프레디의 피자가게 1입니다. 4일차 다시 시작해보죠. 나 매번 실패했어. 시작하나? 좋아. 아, 오랜만인데? 이거였지? 첫 번째 방을 많이 봐야 되고 늑대는 아직 없고요. 움직인다. 모자랐다고 이렇게 처음부터 잘 움직이는.
Hello, hello.
벌써 토끼 움직이죠?
Hey, hey, wow, day four. I knew you could do it.
토끼 엄청 빠른데 시작부터?
Hey, listen.
조용히 해봐. 시끄러. 병아리도 움직이고. 배터리 조절 잘해야 되죠? 토끼, 병아리. 이렇게 빨라 애들. 병아리, 토끼 안 보이고. 갖고. 어우, 떨렸어. 병아리, 토끼. 야, 시작부터 오면 어떡해. 12시에 오는 게 어딨어? 빨리 가. 배터리 없어. 빨리 가. 곰 늑대 다 움직였고요. 아직도 있어. 아이씨, 시작부터 왜 이래. 갔다. 1시. 어씨. 아, 진짜 너무 무서워. 너무 빨라요. 병아리. 안 왔어. 토끼. 병아리. 아, 또 오랜만에 하니까 배터리 조절 못하고 있다. 토끼 안 보여. 토끼 어딨지? 곰도 없고요. 토끼 안 보이네. 곰도 안 보이고. 병아리. 깜짝이야. 토끼 안 보이죠? 토끼 어딨지? 야, 60%밖에 안 돼!
못 지킬 것 같은데? 토끼. 곰. 병아리다. 아니네. 병아리 지금 키친에 있구나. 토끼. 2시. 아우, 내가 왜 밤에 이걸 하고 있을까? 토끼. 늑대 아니고요. 키친의 병아리. 아프리카 로고가 시간을 가려요? 잠시만. 이거 멈추면 안 돼. 아, 이 시간 옮기고 싶은데. 시간 제가 일단 불러줄게요. 요거 넘어가면 제어판 조절하죠. 지금 2시에요. 4일차 2시입니다. 토끼 멀리 있고. 병아리다. 아니네. 아직 2시에요. 늑대 안 오고. 토끼 멀리 있고요. 50%. 2시에요. 저 포스터 있는 방 많이 보지 말라고 그러던데. 48%. 내가 봤을 때 한 번에 못 깰 것 같아. 배터리 상태 좋다고 지금? 3시입니다. 병아리 키친에 있고요. 소리 보니까. 늑대, 토끼, 늑대, 토끼 그대로 있고. 곰은 아직 멀었어 올라면. 40%. 늑대, 토끼? 토끼 안 보여. 병아리 너무 조용해졌어. 38%. 3시. 저기 있다. 병아리. 곰도 있고요. 늑대, 토끼 안 보이죠? 아, 소름 돋아. 3시에 아직.
아, 토끼 어딨냐? 4시 30%. 30%까지만 썼으면 좋겠는데. 토끼 근처 있죠? 29. 토끼 늑대. 병아리 코앞에 있고, 토끼도 코앞에 있고. 27% 4시. 어, 토끼! 어! 갔다. 병아리 아직 안 왔고. 병아리 올 때 됐는데. 곰. 병아리 안 오고. 늑대 올 때 됐죠? 23% 4시. 늑대 아직. 토끼 안 보이고. 4시 22%, 21%. 5시 빨리 되라. 5시 20%. 5시면 괜찮아. 소리 났어. 발걸음. 역시 발걸음. 5시 17%, 17%. 안 가, 안 가. 어! 14. 갔어. 어! 아씨! 아, 도어! 도어, 도어. 아, 도어가 너무 오래 걸려. 저기까지 넘어가는 게, 화면을. 아, 도어가 넘기는 게 오래 걸려요. 잠깐만. 제어판 해줄게요. 아, 도어 너무 오래 걸려, 저거. 진짜 아깝다. 그죠? 다시 가자. 아, 늑대는 알면서도 막기가 너무 힘들어. 깰 수 있을 것 같았는데, 진짜. 갑시다. 시작 때 많이 봐줘야 돼. 계속 이렇게. 못 오게.
계속 봐주면 늦게 출발하죠. 늑대 안 와. 전기 키면 안 돼. 온다. 움직인다, 움직인다. 토끼 없어졌어. 이렇게 무섭게 만들어놨어요, 인형을. 시계 보이죠? 가운데로 옮겼어요, 로고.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, 게임? 1편인데? 토끼 없어졌어. 토끼. 곰. 병아리가 없어졌네, 그럼? 병아리 키친이다. 토끼. 1시. 어씨. 이 환상 같은 거 뭐지? 무서워, 저거. 토끼. 육밈님 반갑습니다. 토끼 움직인다. 뭐가 이층이야? 이층이라고 자꾸 뭐 뜨는데? 곰. 토끼 안 보이는데? 병아리 키친. 77%. 토끼 어딨어? 발걸음 소리 나는데? 병아리 코앞. 토끼 코앞. 병아리다. 아니네. 야씨. 아, 시꺼맸네. 아, 저기 토끼 가는 소리구나. 늑대 준비하고. 토끼 멀리 있고. 늑대 준비하고. 병아리. 늑대 준비. 2시 63%. 토끼다. 아이, 병아리, 병아리.
병아리 소리인데 방금? 봐봐, 소리 났어. 아, 저런 소리를 들을 수 있구나. 이쪽인데? 아니네. 늑대 준비한다. 아, 빨리 가. 배터리 없어. 아, 빨리 가. 병아리 배터리 없어. 갔다. 54%. 어! 언제 왔어? 언제 왔어? 언제 왔어? 씨. 곰 언제 왔어? 곰 못 봤는데. 언제 왔어? 놀랬잖아. 아, 4일차 왜 이렇게 어려워? 나 이거 왜 못 깨지? 미쳐버리겠네. 아, 놀래키고 있어. 아, 진짜 나 이거 못 깨나봐. 벌써 움직여 왜? 아, 진짜. 조종하나? 어? 곰 움직인다. 토끼. 아, 저 병아리였어. 름프님 반갑습니다. 이거 병아리. 왜 이렇게 빨라 애들. 곰돌이는 아직 집에 있고요. 병아리. 토끼였나? 토끼. 병아리. 병아리. 늑대 준비한다. 늑대 금방 오겠네요. 발걸음 소리 나는데 잘못 들었네. 병아리 키친. 늑대 준비. 곰 아직 집. 토끼. 늑대. 병아리? 아니야. 1시. 늑대 올 때 됐는데? 아니고. 키친에 있고. 닫아볼까 일단? 아니고.
아니고. 아, 아까 그 첫 번째 그 늑대 만약 막았으면 깬 건데. 토끼, 병아리, 곰, 병아리, 병아리, 늑대, 병아리, 토끼인가? 아닌데. 병아리, 늑대, 토끼 안 보이고요. 곰 없어. 병아리, 늑대, 곰 안 보이죠? 오, 워터파크님 막았습니다. 토끼다. 근데 곰은 이렇게 까꿍 안 하나요? 곰은? 곰은 한 번도 못 봤네? 곰은 그냥 바로 공격해오나? 닫혀있어 임마. 가. 그럼 곰을 어떻게 막아요? 왜 안 가, 토끼. 배터리 없어 임마. 빨리 가. 맞구나. 토끼. CCTV? 네, CCTV로는 보이죠. 병아리. 아니, 소리로만 막아야 되나 곰은 진짜? 배터리 좀 부족한데? 토끼 없는데? 토끼. 병아리 없다. 왔다. 아니네. 저 웃는 소리가 곰인가요 혹시? 어? 처음 들어본 소리 있었는데 방금?
야, 배터리가 없다. 아껴야 돼. 웃는 게 곰이라고? 늑대. 저 준비하고 있구만. 저거 요이 땅 하려고. 그러니까 덤덤덤 이렇게 웃는 게 그거죠. 크라울님 반갑습니다. 35%. 좀만 더. 아, 4시가 곰인데? 34%. 토끼 안 보여. 병아리 왔다. 소리 났어, 소리. <coughs> 아우, 뭐 아파. 갖고 29%. 좀만 더, 좀만 더. 늑대 온다. 아니고. 좀만 더, 좀만 더. 5시 20% 정도면 돼. 온다, 온다, 온다. 이쪽인가? 병아리인가? 곰은 내가 못 막겠어. 어떻게 오는지 모르겠어. 늑대. 병아리 멀리 있고. 어? 곰이었어, 방금. 곰이었죠? 곰 여기 온다. 곰. 곰. 안돼, 안돼. 이거 열어. 곰 온대, 곰. 곰 어떻게 막아? 곰 병아리 다 이쪽이야. 아이고, 배터리 없다, 배터리 없다. 빨리, 빨리, 빨리. 가라. 가라. 아, 문 닫으려고 그랬는데, 방금. 아, 닫으려고 그랬는데. 닫으려고 그랬는데. 할윤님 반갑습니다.